이번에 할 거는 서비스 한번 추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서 보면은 뭔가 딱히 이 컨트롤러에서 약간 뭔가 요청 처리라기보다는 모든 걸 다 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핵심적인 로직은 다 서비스로 옮겨줄 겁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선 서비스가 필요하겠죠. 자, article controller 가서 이제 맨 위쪽에다가 하나 추가를 해줄게요. ArticleService 라고요. ArticleService 이렇게 없지만 있는 것처럼. 그 다음 연결을 해줄 때는 항상 생성자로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New article service. 자, 서비스는 article 폴더에서 new 한 다음에 클래스 하셔도 되고, 아니면 여기에서 마우스 올려보시면 create class라고 있을 겁니다. 게다가 같은 article 패키지인지 잘 확인해 주시고 맞다면 OK를 눌러서 create 해주시면은 여러분이 굳이 우클릭 new 해서 자바 클래스 이렇게 만들지 않고도 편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저는 여기서 마우스를 올려가지고 create 해서 패키지 확인하고 지금 만들었습니다. 되셨다면은 이제 핵심 로직 같은 거를 좀 이전을 해줄 건데, 우선 article service에다가 요 article list랑 id 값 있죠. id 값은 이제 얘가 관리하는 게 맞습니다. 쟤는 진짜 점원 같은 거예요. 그냥 얘가 요리를 하지 않고 그냥 안내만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고 그런 다음 여기서 이제 아이디가 없잖아요. 뭐 여기도 그렇고 다른 데도 그렇고 난리 났죠? 네, 하나씩 천천히 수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는 이제 손님한테 받은 내용을 가지고 얘가 어떻게 처리를 하는 게 아니라 누구한테 토스하냐? article service한테 토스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얘가 받아오는 거는 이제 이런 게 아니라 자, int id 해서 ArticleService create 점 create. 자, 이렇게 해서 받은 subject랑 content를 이렇게 옮겨주는 거죠. 그러니까 원래는 얘가 지금 보면요. 제목이랑 내용 받고 있죠. 그러면서 얘가 직접 객체 만들어가지고 add까지 하고 있잖아요. 근데 사실 우리 지금 생각을 해보면 DB가 아직 연결이 안 된 상태에서 DB 역할을 하고 있는 게 뭐죠? article list죠. 리스트가 지금 데이터 같은 거 보관하고 있는 거잖아요. 물론 프로그램을 다시 돌리면 모든 게 사라지긴 하지만 그래도 프로그램 돌아가고 있는 와중에는 얘가 지금 데이터를 담당하고 있죠. 근데 컨트롤러에서 DB를 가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모든 건 다 절차적으로 해야 됩니다. 그래서 컨트롤러는 이런 걸 받아가지고 이제 서비스한테 토스만 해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완전히 한 번에 다 바꾸는 게 아니라 천천히 차근차근 하나씩 바꿀 겁니다. 그래서 우선 저거 잘라내고 그 다음 여기는 이제 id라고 써주시면 되겠죠? 그럼 얘는 뭘 return하면 될까요? 자, create 한번 해볼게요. 일단 여기에다가 이제 add를 해줍니다. 그리고 last id도 하나 up 해줘야겠죠? 아까 지웠으니까. 그리고 return을 이제 article을 만들었을 거 아니에요? 그럼 걔 id가 생성이 되겠죠? 그 id를 return 해주면 id 값도 반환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create는 문제없이 잘 되겠죠? 그래서 git에 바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Running 어디 갔을까요? 뭐 일단 자, commit refactoring ArticleService 추가 후 목록 수정. 목록 수정 아직 안 했죠?